안녕하세요. 저는 61교구 71구역 박용복 장로.
장시영 권사 가정입니다.
저는 시골에 한 10대 중반쯤 해서 친구들과 어울려서 놀다가 어느 친구 한 분이 교회 한 번 우리 가보자 하는 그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래 좋지 해가지고 처음 나갔던 게 시골의 모 교회였던 자그마한 교회였습니다. 한 2년 정도 다녔는데 그곳에서 이상한 시험이 들게 돼서 교회도 시험이 들게 되고 신앙에 많은 상처를 입고 교회 생활을 그때 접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군대도 갔다 오고 또 괜찮은 회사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아, 내가 창업을 해서 사업체를 한번 가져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이제 준비된 그 돈이 없다 보니까 답답해서 집에 누워 있는데 갑자기 제 어렸을 때 교회 다녔던 그 생각이 나서 아, 그래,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되겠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장권사한테 주변에 교회 괜찮은 교회 있는가 한번 알아봐 주세요 하고 부탁을 드렸는데 주저없이 어디서 들었는지 바로 주변에 명성교회가 있는데 목사님 설교가 아주 좋다고 하더라. 거기로 한번 가봅시다 해서 그 다음 주가 이제 바로 1982년 5월 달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제가 구역장을 맡았습니다. 82년도에 전도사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구역장님을 좀 하면 어떻겠느냐고. 기도도 할 줄 모르는데. 그래서 아우 제가 무슨 구역장을 하냐고. 아 저 못해요 그랬더니 목사님 지시라 그러는 거예요. 그 구역장 맡으면 또 얘를 주겠다 싶어서 그냥 네 했죠. 구역 예배를 드리면서 너무 화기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옛날은 목사님 아주 우리 어린아이들이 참 은혜 받고 잘 전할 수 있도록 쉽게 구역장 위에 공간을 그렇게 교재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에게 구역을 하나 더 맡겨주신 거예요. 강북 지역에 파송 구역장을 저를 보내신 거예요. 거기는 차가 없습니다. 그 당시는 500번 타고 가서 55번을 타고 청량리 가는 걸 타고 가면은 집은 바로 옆에 보이는데 걸어가는 거는 30분 걸어갑니다. 내려서. 그렇게 바람을 맞아가고 눈보라를 맞아가면서 제가 그렇게 이제 구역을 돌보기를 한 거의 3년가량을 한 것 같아요.
88년도 올림픽이 끝나고 처음으로 이제 중국 수교가 이루어지지 않은 시점에서 12명의 집사님들이 그 안기부의 그 신원조회를 거쳐서 목사님 모시고 처음 해외 선교여행을 떠난 경험이 있습니다. 심양에서 이제 그 백두산을 가려고 하는데 비행기가 안 뜬다고 그래가지고 21인승 버스 투어로 21시간 동안 만주벌판을 돌아다니면서 길을 잊어버렸던 기억도 있고, 또 이제 그때 당시로는 교회가 이렇게 그 열리지 않은 그 중국이기 때문에 집사님, 목사님 이런 소리도 못하고 아무개 사장님, 아무개 회장님 이렇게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재밌게 이렇게 이해할 수 있지만 그때 당시로는 예배 드리는 것이 순교를 각오하고 드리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거기에 이제 계시는 그 선교사님 한 분이 절대 예배 드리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목사님께서 그렇게 과감하시게 그 12명의 집사들 전부 목사님의 방에 불러다 놓고 매일 새벽 예배 때 예배를 인도하시고 했던 기억도 나고, 장백산 폭포 밑에 가서 기도하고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국 땅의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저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교회 중심, 말씀 중심, 목사님 중심, 사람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기도로 시간을 들이면서.
신앙생활이라는 게 참 하기도 힘들고 목사님 목회도 참 힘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내 삶에 윤택해지는 길은 신앙생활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목사님이 나를 맞춰주길 바란다면 이 신앙은 오래가지 못한다. 또 잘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 이리 생각이 들어서 우리가 훌륭한 목사님 모셨으니까 훌륭한 성도로서 목사님 목회에 잘 따르고 순종하는 길이, 또 내가 목사님 뜻에 따라가는 것이 좋은 교회의 교인 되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명성교회에 참 이제 참 모시기 어려운 그 담임 목사님 모셨으니까 반은 성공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목사님이 나한테 잘해주기보다는 내가 목사님 목회에 잘 순종하고 따라가면 이전보다도 좋은 교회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 생각이 들고, 앞으로 50년, 100년이 돼도 우리 후손들에게 좋은 교회를 물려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겠나 이리 생각이 듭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